제일 처음에 쓴 책이 지옥에 가는 크리스천들이잖아요. 그게 구원론에 대한 책이잖아요. 구원론과 수십 년 동안 씨름하면서 얻은 거를 쓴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구원론을 제대로 깨닫게 돼서 그러니까 심각한 거예요. 너무 많은 목사들이 성경대로 구원론을 설교하지 않는 거야. 이게 성도들이 천국 가냐 지옥 가냐인데 무슨 뭐 목사들이 성도들이 뭐 와서 헌금이나 하고 봉사나 하고 뭐 목사 잘 먹고 잘 살라고 교회 다니는 거 그거 아니지. 자기 영혼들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건데. 그런데 목사들이 구원론을 제대로 얘기를 안 하는 거야. 회개 안 말하는 목사들 얼마나 많아. 그거 다 가짜야. 그것들은. 그것들은 싸그리 가짜야. 회개 안 하고 어떻게 천국을 가? 성도들에게 제일 먼저 얘기해야 될 게 회개예요. 성경 봐봐요. 항상 회개를 먼저 얘기하지. 세례요한도 예수님도 열두 사도도 사도 바울도. 성경은 항상 제일 먼저 회개를 얘기해요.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이 절 기독교 도의 초보, 기독교 교리의 초보가 제일 첫 번째가 회개잖아요. 근데 회개 빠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. 회개, 회개 말해야죠. 행함 있는 삶 믿음 말해야죠. 제자가 지불해야 될 대가 말해야죠. 거룩의 필요성 얘기해야죠. 탐심이 우상숭배라는 거 말해야죠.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중히 여겨야 되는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 절대 천국 가지 못하는 거예요. 너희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그게 소유권 이전을 말하는 거잖아요. 마음에. 누가 주인이냐 그 문제잖아요. 아니 성도들이 천국 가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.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너무 많은 사람이 지옥 가게 생긴 거예요. 뻔한 거야. 성경이 진짜인데 뭐 성경대로 그런 걸 강조 안 하니까 성도들은 뭐 그냥 영접해라 그러니까 영접이나 하고 있고, 뭐 세례 받으라니까 세례 받고 있고, 뭐 성경 공부하니까 성경 공부하고 있고, 봉사해라니까 봉사하고 있고. 그리고 어떻게 천국을 가? 회개 안 말하는 목사들 얼마나 많아. 그거 다 가짜예요. 그것들은. 그것들은 싸그리 가짜예요.